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삼십육 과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왕의 초대 오엑스 퀴즈입니다. 구단에서 배웠던 말씀을 지금까지 잘 기억하고 있나요? 일 번 일곱 일꾼 중 한 명인 베드로가 순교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힘들어졌고 다른 지역으로 흩어졌어요. X지요. 베드로가 아니고요. 스데반입니다. 이 번 안디옥 교회 성도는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어요. 맞습니다. 삼 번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에게 안수하여 파송했어요. 맞습니다. 사 번 바나바와 바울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자 루스드라 사람들은 두 사람을 제우스와 헤르메스라는 신으로, 신이라고 불렸어요. 아닙니다. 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오 번 바나바와 바울은 루스드라 사람들에게 헛된, 헛된 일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전도했어요. 맞아요. 육 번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종에게 복음을 전해 감옥에 갇혔어요. 맞습니다. 칠 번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밤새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아니지요. 밤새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팔 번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데메드리오가 소동하는 덕에 칭찬을 받았어요. 아니에요. 소동이 일어났죠. 구 번 데메드리오가 소동하자 사람들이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 끌고 갔어요. 맞습니다. 네, 연극장으로 끌고 갔죠. 십 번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서기장이 소동하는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잡힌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요. 맞습니다. 왕의 말씀, 로마로 향하는 바울. 일 번 바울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었어요. 예루살렘에서 체포된 바울은 어디서 재판을 받길 원했나요? 저는 황제 가이사가 있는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겠소. 예, 바로 로마네요. 이 번 로마로 향해 가던 바울과 무리는 죽을 위기를 만났어요. 바울과 무리가 만난 위기는 무엇이며 그때 바울은 어떻게 했나요? 네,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 여러 날 동안 큰 풍랑이 계속되었지만 희망을 잃지 마시고 안심하세요. 삼 번 풍랑으로 죽을 뻔했지만 배 안의 사람들이 무사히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사 번 바울은 마침내 로마에 도착했어요. 바울이 재판을 앞두고 갇힌 상황이었지만 로마에서 무엇을 했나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네, 우리 말씀 다 같이 읽고요. 지도도 한번 보면서 우리 멜, 멜리데도 찾아보고 로마도 찾아볼게요. 네, 여기 가이사랴와 그레데도 찾아볼 겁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라의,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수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아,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체포되었지요. 가이사랴 여기 있고요. 시돈, 그 다음에는요, 여기가 안디옥입니다. 안디옥에서 다소, 무라, 그 다음에 그레데 섬이네요. 이렇게 로마행 배를 타고 가다가 큰 풍랑을 네, 만났습니다. 그래도 어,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안심시켰고요. 그렇게 해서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했습니다. 네, 거기서 독사의 손을 어, 독사에게 물렸는데 바울을 신이라고 하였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로마입니다. 로마에서도요, 바울이 이렇게 어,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파했습니다. 왕의 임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일 번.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남기신 명령을 기억하며 따랐어요. 예수님의 어떤 말씀을 기억하며 따랐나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 제자들이 했던 일은요. 네, 기도하며 예수님이 어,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예루살렘에서 내 증인이 되리라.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아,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내 증인이 되리라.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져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로마로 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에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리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이 번 바울은 로마에서 억울하게 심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왜 생명 다해 로마에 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을까요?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 했기 때문이에요. 삼 번 우리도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복음을 전해야 해요. 어떤 모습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며 위험이 있어도 용기 있게 전해요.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고요. 우리 다짐문을 같이 볼까요? 사람들이 거절해도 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겠어요. 왕의 이야기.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디까지 가려고 했고 어떻게 복음을 전했나요? 바울은 예수님 말씀을 따라 로마까지 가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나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하나요? 죽기까지 복음을 위해 살고 내가 있는 곳 어디에서든지 복음을 전하겠어요. 교사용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바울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전했음을 안다. 친구를 교회로 초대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고 다짐한다. 땅끝까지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해요. 킹덤 가이드. 사도행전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땅끝까지 이르는 이야기입니다. 그 과정이 수월하거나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복음 전파자들은 방해, 핍박, 위험이 항상 도사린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마다 성령님께서 복음 전파자와 그들을 통해 복음을 듣는 사람들 위해 충만하게 임하셨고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들을 보호하셨으며 여러 수단을 통해 그들의 발걸음을 향해야 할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로마에 이른 바울의 이야기는 그래서 인상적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성전과 율법을 모독한다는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그 후 이 년 동안 가이사랴에 투옥되어 재판받다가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하여 로마로 이송됩니다. 로마에서 비록 자유를 잃고 가택연금되었어도, 네, 집에서, 어, 갇혀 있었던 가, 집에서, 네, 집이 감옥이었네요. 그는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침없이 전파했습니다. 오늘도 복음 전파를 위해 고난을 감수하는 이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땅끝까지 전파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와 유럽의 여러 도시로 여러, 여러 해 동안 전도여행을 떠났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모세의 율법을 떠나 할례를 행하지도 않고 유대의 전통도 지키지 말라고 가르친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어요. 마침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바울을 붙잡았어요. 그리고는 바울이 성전과 율법을 모독한다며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로마의 군인들이 바울을 체포하여 갔어요. 바울은 군인의 호의를 받으며 가이, 가이사랴까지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이곳에서 바울은 어떤 요청을 했을까요? 무엇일까요? 바울은 로마에서 재판받게 하기를 요청했어요. 바울은 자신이 에베소에서 했던 말과 주님께서 하신 말이 이루어지길 바랐어요. 그래서 황제가 있는 로마로 가고자 했어요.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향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배를 타고 가는 길에 바울은 위기를 만났어요. 로마로 가는 배가 여러 날 큰 풍랑을 만나 탑승한 사람들은 매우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웠어요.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탑승자들을 안심시켰어요. 배에 탄 이백칠십육 명 모두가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거라고 말이에요. 비록 배는 산산조각이 났지만 바울의 말처럼 정말로 모두가 구조되어 멜리데 섬이라는, 네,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했어요. 이 섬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섬 원주민들은 바울과 사람들을 맞이했어요. 이곳에서 바울은 독사가, 어, 독사에게 손을 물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어, 죽지도 해를 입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멜리데 섬에서도 바울을 지키셨어요. 바울은 마침내 로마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재판을 받아야 했기에 자유가 없었어요. 집으로 보이는 곳에 갇혀 있게 되었지요. 하지만 바울은 이런 상황에도 무엇을 했나요? 바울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이렇게 바울은 마지막까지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파했어요. 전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시며 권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도하며 기다렸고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임하셔서 권능을 베푸셨어요. 성령님께 권능을 받은 제자들은 예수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 성도는 온 유대에서부터 껄끄러웠던 관계였던 사마리아에게까지 복음이 전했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은 누가 어떻게 순종했을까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따랐는지는 로마에서 억울하게 처벌받을 수 있었음에도 복음을 전했던 바울에게서 찾을 수 있었어요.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에 갔지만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로마에서 심한 처벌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왜 생명 다해 복음을 전했을까요? 바울의 마음에는 예수님께 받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마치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않는 마음이 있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마쳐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겪는 어려움과 힘든 괴로움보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긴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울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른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항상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어떤 위험이 있어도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사도행전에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은 위험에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무서워하지 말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땅끝까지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디까지 가려고 했고 어떻게 복음을 전했나요? 바울은 예수님 말씀을 따라 로마까지 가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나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하나요? 죽기까지 복음을 위해 살고 내가 있는 곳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하겠어요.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